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권율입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울산 역세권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리고 부울경 광역철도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자, 그리고 오피스텔의 장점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었습니다. 오늘부터는 에피트에 대한 하나하나 자세한 사항을 알아볼 텐데, 제가 지금 요 서 있는 곳이 어디냐면 실외기실입니다. 제가 왜 여기서 시작을 하냐면, 실외기실, 보통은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이 같이 있거든요. 대피 공간에 실외기실이 있는데 대부분이 안방 베란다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외기가 작동할 때 되면 그 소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게 이제 주택에서 아파트, 보통 아파트들 보면 이제 고민인데, 에피트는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외기실이 이렇게 다용도룸 안에 있기 때문에 수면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 소음에도 자유롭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지금은 여기 그 모델하우스에서 이제 개방이 되어 있는데 여기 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이 닫히면 실외기가 작동하더라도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요거를 자랑하고 싶어서 여기서 출발합니다. 자, 왜 에피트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방이, 작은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저쪽에. 그리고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모델하우스에 있는 요 구조는 오셔서 저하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네, 여기 드레스룸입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자, 오피스텔이 보통 우리들이 갖고 있는 오피스텔에 대한 그 모양은 뭐냐면 업무 공간이죠. 사무실처럼 한 게 오피스텔로 나오는데, 오피스텔은 업무용도 있고 이렇게 주거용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업무용, 주거용, 그러니까 아파트형 오피스텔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에피트를 구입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요걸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통 우리가 신도시를 투자를 하거나 아파트를 사게 되면 보통 이런 말 있죠. 장화 신고 들어갔다가 구두 신고 나온다, 이런 말이 있는데, 지금 울산 역세권은 어떤 상태냐?
최초 우성 스마트 시티가 입주한 게 2017년입니다. 2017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8년 됐죠. 예, 8년 정도 됐기 때문에 이미 울산 역세권은 장화 신고 다니는 게 아니고 장화는 벌써 벗었어요. 그리고 운동화를 신고 있습니다. 왜 장화를 신느냐라고 이야기 나오냐면, 신도시가 초창기에 입주하게 되면 포장이 잘 안 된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뭐 기반시설이 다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장화를 신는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지금은 굳이 그렇게 표현하자면 이미 3200세대가 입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방 아이유쉘 그게 입주하게 되면 3500세대, 그리고 우리가 입주하게 되면 총 4000세대가 됩니다. 울산 역세권이. 자, 3000세대부터 대한민국의 대부분 프랜차이즈가 허가가 납니다. 즉, 그 본점에서 프랜차이즈를 창업을 할 수 있게끔 기회를 준다는 거죠. 이미 우리 울산 역세권은 3000세대를 돌파했고, 우리가 입주하는 2026년 11월이면 4000세대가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인프라는 하나씩 하나씩 자동적으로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울산 역세권이 구두 신고 다녀도 됩니다. 즉 이제는 울산 역세권 신도시는 시골이 아니고 외곽이 아닙니다. 이제 자체적으로 생활권이 형성되는 자족 신도시로 출발을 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부울경 광역철도가 들어오기도 하고요. 부울경 광역철도에 대해서 그냥 일반 철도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부산 지하철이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리시면 안 돼요. 울산 역세권을 시내하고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시내는 시내대로 가고 여기는 부도심으로 출발하지만 앞으로는 중심이 역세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4000세대가 됩니다. 자, 이 4000세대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중에 이야기할 때가 있겠지만, 이제는 울산 역세권은 더 이상 외곽이 아니다. 중심으로 가고 있다라는 걸 아시고 예피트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